챕터 파이브입니다. 아, 도형의 표시 방법. 어, 여기에서 어, 주투상도입니다. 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설계를 하고 어, 제도를 할 때 여러분들이 어, 잘 숙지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주투상도는 어, 정면도입니다. 정면도. 어, 정면도고 또 우리가 뭐라 그랬습니까? 아, 입파면이라고 그랬죠. 입파면. 어, 입파면이라고 부른다는 것도 어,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고. 자, 주투상도에 대해서 살펴보죠. 어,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대상물의 물, 모양, 어, 기능을 가장 명확하게 나타내는 면이다. 그래서 어, 이것은 어, 거기에 있는 것처럼 어, 대상, 어, 대상물의 어, 모양이나 어, 또한 어, 기능을, 어, 기능을 가장 명확하게, 어, 명확하게 나타내는 것, 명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을 우리가 어, 정면도, 즉 주투상도로 선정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라고. 자, 어, 그러면 조립도에 대해서 살펴보죠. 조립도. 자, 조립도. 조립도 기능을 나타내는 도면이므로 사용하는 상태로 표시한다. 이거는 어, 사용 상태로 우리가 어, 표시를 하면 되는 거고, 조립도 반드시 우리가 어떤 시스템을 어, 제작할 때는 조립도가 나와야 되겠죠. 어, 조립도가 없이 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어, 저도 이제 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서 이렇게 capstone design을 이렇게 어, 제가 강의를 하고 또한 여러 가지 제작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보면은 어, 가장 우리가 잘못된 것이 뭐냐? 도면이 없어요. 도면이. 어, 그리고 또 조립도도 없습니다. 그냥 머릿속에서 상상하고 본인들이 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냥 어, 어떤 그 작품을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데 그것은 아주 잘못된 사고방식이죠. 어, 학생들이 그런 어떤 사고방식으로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고 나오면은 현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문제가 많이 발생하겠죠. 어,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 사 년제 대학에서는 어, 또한 공학 인증을 받는 어, 그런 대학에서는 반드시 capstone design 과목이 있습니다. 어, 그 과목은 어떻습니까? 어, 졸업 작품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겠죠. 어, 그럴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도면을 작성하는 어, 그런 훈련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것이 어렵고 힘들다고 어, 도면도 작성하지 않고 어, 작품이 나올 수가 없죠. 어, 대단히 중요한 그런 조언입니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물체의 중요한 면, 물체의 중요한 면. 자, 물체의 중요한 면.
어, 중요한 면은 투상면의 평행 수직으로 표시한다. 그래서 중요한 면은 투상면에 어떻게 되죠? 평행하고, 어, 평행하고, 어, 또한 수직으로 표시한다. 어, 그래서 우리가 정면도를 우리가 그릴 때는 어, 가장 우리가 중요한 부위를 정면도로 이렇게 선정을 해야 됩니다. 어, 또한 가장 복잡한 부분을 우리가 정면도로 선정을 해서 어, 그 어떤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정면도만 보고 그렇게 우리가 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계자가. 부품도 가공 도면은 가장 가공량이 많은 공정 상태로 그린다. 어, 그래서 가공 도면. 어, 가공 도면은 가공량이 많은 공정의 상태. 예, 가공량이 어, 많은 어, 그런 어떤 공정의 상태로 그린다. 어, 공정 상태로 어, 그린다는 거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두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전부 다 이거 중요한 것들입니다. 전부 다 우리가 도면을 그릴 때 이런 것을 참고해서 그리라는 거죠. 자, 원통 어, 절삭이 있고 평면 어, 절삭이 있죠. 자, 원통은 어떻게 됩니까? 원통은 우리가 선삭이죠. 선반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어, 선반에서 척에 물려가지고 어, 작업자가 가공하기 쉽게끔 또한 도면도 그렇게 그려져야 됩니다. 그것을 반대로 그려놓으면은 혼란이 옵니다. 어, 작업자가 그렇게 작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작업자는 어떻게 되죠? 자기가 작업하는 어떤 어, 그런 상태에서 그 도면을 봐야 되겠죠. 그러면 치수를 잘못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작업자가 보기 좋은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또한 작업하기, 어, 작업하는 그런 방법에 의해서 도면을 그려줘야 된다. 그다음 밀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중요합니다. 자, 네 번째는 특별한 이유가 없는 경우 대상물을 가로 길이로 놓은 상태로 어, 우리가 표시한다. 그래서 어, 대상물, 어, 대상물을 어, 가로 길이로, 어, 가로 어, 길이로 놓은 상태, 어, 놓은 상태로 우리가 어, 결국은 표시를 하라는 거. 어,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예를 들어 지금 어, 특별한 경우가 없는데 어, 이것을 예를 들어 거기에 이제 지금 이렇게 지금 해놨잖아요. 이와 같이 지금 도면을 그려놨는데 이것도 이제 선반에서 우리가 가공하기 쉽도록 이렇게 지금 그려놓은 겁니다. 근데 이것을 뭐 이렇게 그리지 않고 이것을 이렇게 세워서 그린다든가 아, 이러면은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가공하기 쉽게끔 어, 여기 이제 바이트가 있어가지고 이 바이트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어, 절삭을 해 나가겠죠. 그래서 그 상태로 우리가 도면을 그려줌으로써 작업자가 그 도면을 빨리 이해하고 실수를 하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물체의 일부분 모양만을 도시해도 충분할 경우 필요한 부분만 표시한다. 그래서 어, 필요한 부분만 표시한다.
어, 부분만 표시한다. 아, 그래서 거기에 키 홈이 이렇게 나와 있죠. 키. 그래서 그 부분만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전체를 다 이렇게 그릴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 부분만 단면 표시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어, 그려놓으면은 다 이해를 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서로 연관, 서로 관련되는 그림의 배치, 숨은 선을 사용하지 않도록 한다. 그래서, 어, 숨은 선, 어, 숨은 선은, 어, 가능한, 어, 가능한 어때죠? 어, 가능한, 어, 축소, 감소하도록 한다. 감소, 줄여준다. 숨은 선이 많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헷갈리죠. 숨은 선이라는 것은 오버래핑해서 보기 때문에 혼란이 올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거기에 그림 오 다시 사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관계도 배치 숨은 선 처리하는 방법. 그래서 정면도도 우리가, 아, 이렇게 선택하는 것이 숨은 선을 우리가 가능한 줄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정면도를, 어, 복잡하고, 어, 또한, 어, 여러 가지 숨은 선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것으로 우리가 선택한다 그랬죠. 중요합니다. 자, 다음 보조투상도입니다. 보조투상도. 어, 보조투상도. 자, 보조투상도가 뭔가? 보조투상도가 경사부가 있는 물체, 경사면 실제 모양 투상도를 따로 표시한다. 그래서, 어, 경사부가 있다든가, 경사부. 어, 경사부가 있는 물체라든가, 어, 이럴 때는 경사면 실제 모양 투상도를 따로 표시한다. 어, 이럴 때는, 어, 경사면의 실제 모양, 어, 실제 모양을 우리가 따로 표시해서, 어, 그리는 것이 뭐죠? 보조 투상도다. 핵심이죠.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자, 첫 번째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 물체의 경사면을 실제 모양으로 나타내자 할 경우, 물체의 경사면. 그래서 물체의, 어, 경사면을, 어, 경사면을 어떻게 된가? 어, 실제 모양으로, 어, 실제 모양으로, 어, 표현하고자 할 때, 어, 그럴 때 우리가 보조 투상도를 그린다는 거죠. 거기에 그림이 이렇게 오 다시 오에 나와 있죠. 경사면의 부분 보조 투상도 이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실제, 어, 형상으로 우리가 그릴 수 있다. 그 다음에 그 밑에도 나와 있죠. 어, 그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조 투상도 이동 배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관계입니까? 제도 용지의 여백이, 어, 제도 용지의 여백이 충분하지 않는 경우. 그래서 제도 용지, 용지의 여백이 어, 여백이 어, 불충분한 경우, 불충분으로 써야 돼요. 충분하지 않으니까 불충분한 경우에 우리가 보조 투상도를 그린다. 자, 화살표와 문자로 나타낸다. 화살표와 문자로. 어, 그래서 거기에 오 다시에 거기에 그림에 보면은 어떻게 되죠? 어, 이렇게 문자로 나타냈죠. 문자로. 어, 그래서 화살표와 문자로 나타낸다. 어, 화살표와 어, 문자로 이렇게 표시한다. 그림에 나와 있습니다. A 그림 수평 배열. 어, 그 다음에 거기에 C, 어, C에도 문자로 이렇게 나타냈죠. 어, 화살표와 문자로 이렇게 표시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라고. 다만 어, 거기에서 어, B를 보면은, 그림 B를 보면은 구부린 중심선 연결 투상도의 관계를 표시한다. 그래서 B를 보면은 연결 투상도를 이렇게 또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일 점 사 선으로 이렇게 연계가 돼 있죠. 어, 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죠? 보조 투상도의 배열. 어, 보조 투상도의 어, 배열 관계가 분명하지 않을 경우는 문자로 구역 표시 구분 기호를 사용한다. 그래서 배열 관계, 에, 배열 관계가 불분명시, 어, 불분명시에는 어떻게 우리가 나타낸가? 문자로 구역 표시 구분 기호로 사용한다. 어, 문자로 구역 표시나 혹은 어, 구분 기호를 사용해서, 어, 구분 기호를 사용해서 배열 관계의 불분명한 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명시를 해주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 그 뜻입니다. 어, 알아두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어, 부분 투상도입니다. 부분 투상도. 어, 부분 투상도에 대해서 살펴보죠. 부분 투상도. 자, 어, 부분 투상도는 어떤 상태가 우리가 부분 투상도라는가? 어, 일부만 도시해도 충분한 경우로 필요한 부분만 투상하여 도시하여 어, 생략 부분 경계 파단선으로 나타내며 명확한 경우는 파단선 생략이, 파단선이 어, 생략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 일부분만 어, 도시해도 충분한 그 의미를, 도면을 이해하도록 해주는 거. 그래서 어, 일부만, 일부만 어, 표시하여도, 어, 표시하여도 어, 그 투상의 어떤 상태를, 어, 투상의 어, 상태를 이해할 수 있는 거, 이해가 가능한 그거를 우리가 부분 투상도라고 이렇게 어, 의미를 어, 부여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또 뭐가 있죠? 국부 투상도가 있어요.
국부투상도. 자, 국부투상도는 뭔가? 대상물의 구멍, 홈과 같이 그 부분만 도시해도 충분한 경우로 필요한 부분만 국부투상도를 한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 그러니까 대상물의 구멍이나 홈같이, 어, 대상물의 어, 구멍이나 어, 홈같이, 어, 홈같이 필요한 부분만, 어, 필요한 부분, 필요한 부분만, 이거의 국부죠, 국부. 일부분 어, 나타내는 것을 국부투상도를 한다는 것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투상관계는 원칙적으로 주투상도의 중심선, 기준선, 치수 보존 등으로 연결한다. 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이것은 일 번이고 이 번이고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어, 거기에 있는 것처럼 주투상도에, 어, 주투상도에, 투상도에 중심선, 기준선, 치수보존선으로 연결한다. 그래서 중심선, 기준선, 어, 치수 보조선으로 연결한다. 그림에 나와 있죠? 연결 이렇게 쓰겠습니다. 알아두시기 바라고. 그 그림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전투상도가 있어요. 회전투상도. 회전투상도가 있습니다. 지금 하는 것들은 전부 다 도면에 적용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자, 회전투상도는 어떤 상태인가? 어, 대상물의 일부가 각도를 가지고 있어 실제 모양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한다. 그래서 어, 대상물이 어, 각도로, 어, 각도로 어, 이렇게 가지고 있어, 각도를 가지고 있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회전시켜, 어, 회전시켜 투상하는 방법. 투상하는 방법을 우리가 회전 투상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을 회전해 실제 모양을 나타내어 잘못 볼 우려가 있을 경우 자취를 감춘다. 어, 그래서 잘못 볼 우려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전 투상도 뒤쪽에 나와 있죠. 회전 투상도. 자, 그 다음에 어, 부분 확대도가 있어요. 부분 확대도. 자, 부분 확대도가 뭔가? 부분 확대도가. 자, 여기도 이제 한번 살펴보죠. 특정한 부분의 도형이 자가 치수기입을 할 수 없을 경우, 그래서 치수기입이 어려울 경우, 어려운 경우, 이거는 해도 작거나 좁아서, 그러니까 치수를 기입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없을 경우 그 부분을 가는 실수로 에워싸고 대문자로 표시하고 해당 부분 가까운 곳에 확대도를 나타내고 문자 기호로 나타낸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확대도, 확대도를 그려가지고 배척이죠. 어, 배척을 한다는 거죠. 우리 척도 배웠죠. 배척을 해서 어, 그것을 어떻게 되죠? 문자 기호로 어, 척도를 기입한다. 어, 그래서 확대, 확대 배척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도면을 따로 그려서 그 부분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부분 투상도다. 어, 그래서 거기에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확대도 해서 척도가 얼마입니까? 어, 이 대 일로 그랬죠. 척도가 두 배로 이렇게 키웠죠. 어, 이와 같은 것이 부분 확대도라는 거, 어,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어, 우리가 도형의 표시 방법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 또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설계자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판단력 있게 결정을 해서 우리가 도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도면이라는 것은 설계자 자신이 어, 어떤 그 도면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제삼자가 그 도면을 보고 설계자가 의도하는 어, 그 어떤 생각과 어, 그 다음에 그 어떤 목적이 똑같이 이렇게 서로 공유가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야만이 어떻게 되죠? 불량이 나오지가 않죠. 근데 설계자는 설계를 잘했다고 했는데 그거를 가공하는 선반이나 밀링 엔지니어들은 그 도면을 이해를 못해서 이거를 가공할 수가 없다. 아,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어, 그거는 잘못된 도면이죠. 어, 그래서 설계자는 가공하는 입장에서, 또한 조립하는 입장에서, 또한 그 도면을 가지고 여러 가지 다른 어떤 작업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설계자는 도면을 그려줘야만이 타고난 설계자가 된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